먹어봐요. 아픈 데만 생기지. 그리고 이, 이 나이를 먹으면 불어나는 게 있더라고. 불어나는 게. 뭐가 불어나? 응? 재산? 뭐가 불어나? 야, 뭔 주름살, 주름살 늘어나. 뱃살도 늘어나? 아, 난 아직 안 먹어서 안 늘어나. 약봉지만 늘어나, 약봉지. 어, 아침에 일어나 눈 뜨자마자 혈압약 먹어야지. 식전에, 그죠? 그 조금 있으면 당약 먹어야지. 조금 있으면 뭐 먹어야지, 뭐 먹어야지. 하, 약봉지만 늘어나더라고. 그래요. 주름살 늘어나고. 응. 아버지들은 또 늘어나는 게 한 군데 더 있다. 붕알 늘어나지. <laughs> 붕알 늘어나지. 자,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 말아라. 이 어머니들이 숨차단다. 음악 준비됐으면 가자. 세월아 청춘아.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 말아라. 세월아 어디 가느냐. 내 청춘 여기에 두고 쉼없이 살아온 인생 구름 되어 밀려가는데 청춘아 어디 있느냐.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은 그대로인데 내 모습만 변하는구나. 사랑도 인생살이도 못다한 젊은 꿈들도 감사합니다. 가슴에 미련이 많아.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셔터 사이사이야 올게는 우리 태풍이. 청춘아 어디 있느냐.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은 어머나 감사합니다.
다 담을 수 있어요. 다 담을 수 있어요. 다 담을 수 있냐고.
그대로인데 내 모습만 변하는구나. 사랑도 인생살이도 못다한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이 많아 세월아 참 감사합니다. 아직은 가지 말아라 세월아 청춘아 아직은 가지 말아라. 음악 가자. 어쭈 어쭈 어쭈구리 잘도 난데 잘도 난데 어떤 사람 잘도 난데 부러울 게 하나 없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 물어보니 낭나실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탁하지 그랬어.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은 말자 한탄은 말자 나하기 달렸거든. 부두라라 그거면 용기났어. 요놈의 사주팔자 확 바뀌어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약 보지 마라, 약 보지 마라. 지구멍에 병들 날 있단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시고 척하 찌찌찌찌 어서 척하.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 낱낱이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부탁하지 그랬어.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어. 저희도 사주팔자가 저려서 그래요. 잘났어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기 달려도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해서 요놈의 사주팔자 확 바뀌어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약 보지 마라, 약 보지 마라. 지구멍에 병들 날 있단다. 사주팔자. 돌아보면 아쉬운 듯 살아가야지. 살면은 그 얼마나 우리 산다고. 일일 힘이 아들가는 그 세월 속에 오늘도 우리 인생 분주로구나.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애당초 못하나 달랐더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이어야지. 아차, 우리 주부님들은 춤추라 그러면 죄다 도구태춤 도구태춤 추게 이렇게 추게. 오늘은 오늘이라 좋은 날이고 내일은 내일이라 좋은 날일세. 마음속에 무거운 짐 던져버리고 오늘도 웃음으로 살아나보세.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애당초 못하나 달랐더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이어야지. 좋으면 좋은 대로 싫으면 싫은 대로 우리 인생이어야지. 거 허리 아파 죽겠네. 누가 오늘 저녁에 준다 그래도 내 허리가 아파서 안 되니까 오늘 말고 이 월요일 날 주세요. <laughs> 끝나고 나서. <laughs> 이 젊은 신세대 음악으로 내가 장구를 한번 칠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박수를 한번 주시면 내가 손이 곱아가지고 장구 치다가 장구채를 잃어 놓칠 수도 있어. 이게 손이 곱아가지고. 누구한테? 삼식이한테? 삼식이 사랑해? 어? 오래 살아서 안 된다고? 왜? 아니 오래 살면 좋지. 아이고 전이 대가리 영리하네. 젊은 사람하고 살면 지겨우니까 노인들 데리고 살아야 된대. 아이고 저 얼굴에 또 입맛도 까다롭게 골랐었네. 나 같으면 진짜 주는 대로 먹을 것 같은데. 언니가 부럽다. 진짜로. 어 거기서 노래했어? 몇 등 났어요? 인기상? 하기야 그냥 내려보내기도 그렇게 생겼어. 잉? 생긴 게 그냥 <laughs> 인기상. 하여튼 언니가 활동력 있어서 좋다. 그죠? 어 그만해. 아 지랄.
아유, 어째 이게 엉덩이냐고 저지랄로 흔들었어. 아유, 하여튼 저런 언니를 남자들이 건드려줘야 되는데 얼마나 <laughs> 안 건드려주면 저 언니가 집에 나와서 저지랄할까. 그리게. <laughs> 언니 남자 엇걸랑 이 새끼라도 데려가지 그래. 안 돼? 삼식이 찍어? 삼식이 저건 하여튼 전국적으로 다녀봐도 제일 재수없는 새끼가 저 새끼요. 하필 이쁜 여자도 많은데 왜 저 언니가 찍냐. <laughs> 아, 자, 음악 준비됐지요? 왜, 왜, 왜 삼식아?
저 여보, 여기 앞에 모텔 백칠 호로 와 있다가 어 백칠 호.
여보. <laughs> 어.
어 아니 괜찮아.
공장이 안 돌아간대.
백칠 호 오면은 두 놈이 있어. 아니 괜찮아.
<laughs>
두 놈이 있다니까. 깡통하고 광식이 <laughs> 두 놈이 있어.
태풍이, 태풍이. <laughs> 중요한 건 공장이 안 돌아간대. 아니, 언니도 그지요? 그 각설이가 하는 말을 다 쓰네. <laughs> 그냥 참고로 저분이 공장이 안 돌아간답니다. 음. 찍, 찍어놓은 사람들, 음, 파기하세요. <laughs> 자, 음악 준비됐으면 갑시다. 차렷, 경례, 열심히 잘 쳐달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꿈에서라도 단 하루라도 내 운명의 남자 꼭 만나고 싶어. 생각만으로 싫어 남자들이 귀찮아. 오늘 밤에 거리에 쏟아져 준다면 It's raining men. Hallelujah, it's raining men. Amen. It's raining men. Hallelujah, it's raining men. Amen. 티비에서도 다 떠들어대고 또 다른 여자들 다 기뻐하는 걸. 말도 안 되는 상상 한 번쯤은 괜찮아. 포기할 때 됐지만 포기할 수 없는 걸. It's raining men. Hallelujah, it's raining men. Amen. 창밖에 하나 둘 보이는 남자 중에 한 명쯤은 있겠지. It's raining men. Hallelujah, it's Man 이제 찾아봐. 상상 속의 하루 웃기지만 괜찮아. 환상 속의 기대 가끔씩은 한번 믿어봐. 혼자 하는 비행 잊을 수 있는 걸 좀 더 많은 기회 속에 만족을 찾아서 찾아서 It's running man down.
추워요? 안 추워요? <laughs> 뭘 그렇게 큰 차를 타고 나오셨네. <laughs> 예, 예, 예. 예. 안 춥게 생겼네요. 쌀쌀해졌어. 낮에는 햇볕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그죠? 그래도 이제 겨울을 지내려면 지금부터 몸을 좀 단련을 시켜놔야 돼. 저렇게 꼭 저 난간 위에 있는 사람은 뭘 안 사더라고, 희한하게. 그, 어? 아, 오빠는 샀네. 어, 오빠 빼고, 아, 거기도 샀네. 아이, 죄송합니다. 그 어저께 온 새끼들은 안 사더라고. 오늘은 사셨네. <laughs> 어, 마음 먹기 달렸더라 노래 하나 주세요. 어, 그거 하나 하면서 또 몸을 조금 녹여봅시다. 오빠는 콧물 나왔네. 코 닦어. 이. 날이 추우니까 콧물도 나오고 그렇지 뭐, 뭐 어디야. 응. 나도 노래하다 보면 막 콧물이 나오더라고. 코가 목으로도 들어가고. 차렷 경례 박수 치면서 지리리리리리리. 가을이가 할 때는 박수 치라고 안 해도 잘 치대. 이쁜 것이 오니까 씨부랄 진짜 나는 거울 앞에 앉아서 얼굴을 바라보니 못다운 내 청춘 어디로 가고 뒤돌아보니 세월은 벌써 저만치 가고 있구나. 이 술 한 잔에 내 청춘을 불태우고 이 술 한 잔에 이 밤을 지새운다. 그러나 세상은 별거 아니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면 부귀영화 별거더냐. 마음먹기 달렸더라. 마음먹기 달렸더라. 그 누가 인생을 고해라 해라 해라. 박수. 어수 잔자라잔자 디리리. 박수 안 치려면 집에 가서 테레비나 봐. 최순실이나 봐. 박수 안 치려면 짠자리 디리리. 테라스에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니 뒤로한 세월이 너무 아쉬워. 뒤돌아보니 세월은 벌써 말없이 떠나가고 있네. 이 술 한 잔에 내 청춘을 불태우고 이 술 한 잔에 이 밤을 새운다. 그러나 세상은 별거 아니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면은 부귀영화 별거더냐. 마음먹기 달렸더라. 마음먹기 달렸더라. 그러나 예, 감사합니다. 고해라 해라 해라. 사!